아, 여러분들 후원은 자유입니다. 하실 필요도 없어요, 님들. 물론 해주시면 저야 기쁘겠죠.
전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
밍모 유튜브. 오케이, 오케이. 아, 용암맵 나오는 소리. 아, 명조. 아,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님 스킬이 더 중요해요. 아이템은 어차피 후반에 가면 만렙이 될 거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주 골고루 나오는구만. 이 레벨, 이 레벨, 이 레벨, 이 레벨. 좋아, 골고루 먹어야 아주 키가 쑥쑥 크는 거 아니겠어. 나처럼 임마 편식을 하면 안 되지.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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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펫이 용암 펫이냐 펫이냐. 님들, 물론 평소 같았으면 펫을 먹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 무기의 레벨이 너무 후져요. 이걸로는 여러분들 이백 점대에서 갑분싸 나올 수도 있어. 그래도 펫이야? 알겠습니다. 펫 갑니다. 만약에 님들 나 이백 점대에서 죽으면 님들 탓이야. 아셨어요? 좋아. 이렇게 또 아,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뒀. 용암맵이 또 나왔네. 역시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의 말을 듣는 게 가장 가장 최고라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됐습니다. 제가 그걸 깜빡하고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다가 정말 큰 코 다칠 뻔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았어. 오늘 꼭 여러분들 이천 점 가보자고요. 좋아. 지금 온 만큼의 열 배만 더 가면 이천 점이구만. 좋았어. 훌륭해 훌륭해. 감사드리고요. 근데 투창은 레벨 삼이야. 아직까지 구리네요. 오, 또 용암맵. 역시 시청자분들 여러분들이 최고의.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아, 무기상자 원, 투, 쓰리, 포. 아, 맛있어. 근데 투창 레벨 사이야. 아직까지 후져요. 어떡하지? 이 위치 친구 위로 올라가서 플레일로 잡아주면 돼. 플레일이 없으니까 폭탄으로. 야, 여기서 폭탄이 한몫하네. 손해봤으면 또 시청자 탓했을 듯. 여러분들 때문이야. 나 여기서 죽은 거. 여러분들 채팅 보다가 죽었어. 왜 그런 거야? 여러분들 때문이야. 남탓 오졌다. 아, 님들 죄송해요. 흘려 흘려 실시 실시 흘려 흘려. 이십 분 뒤면 이천 점 달성해 있겠지. 차찻 차차찻. 여기서 수리검 나온다면 플레일 좋아. 나쁘지 않아. 투창 랜스 나쁘지 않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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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늘 느낌, 이번 판 느낌 좋아. 도레미 올리는 망치 좋았어. 용암맵 한번 들어가 주죠.
핫! 나이스 타이밍. 바로 패스. 여기서 무기전자 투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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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창. 왜 앞으로 안 가지? 투창 투창. 아, 한 번 나왔어. 좋아. 투창 하나라도 나온 게 어디야. 멸리를 망치로 양념 한번 해주고요. 한번 밀려주고 뒤에서 저 친구 잡힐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좋아. 강 건너 불구경이란 말이 이런 거지. 좋았어. 가자. 빠라바라 쌍쌍바 먹어줍니다. 맛있겠죠? 여름엔 쌍쌍바야. 지금 패스. 좋아. 먹어주고 기다렸다가 폭탄 터질 때까지. 좋았어. 다시 앞으로 가자. 이거 먹어야죠. 어. 컷 컷. 엔지 엔지. 님들 엔지예요, 엔지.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컷신 다시 갈게요, 님들. 아, 편집하면 돼, 님들. 아, 이거 생방송이니까 괜찮아. 편집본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채팅 여러분들 막 사기친다고 그렇게 치지 마세요. 엔지니까, 엔지니까. 어, 우리 다 알잖아요. 어, 우리 다 같이 공범이야. 우리 다 같은 공범이야. 이백 점대였죠? 이백 점대에서 죽었죠? 오케이, 오케이. 그때로 돌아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어, 화풀이 한번 해줄까? 에이, 좋았어. 화풀이 한번 해주고. 좋아, 좋아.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아, 에이, 에이, 한번 짜증나. 좋았어. 여기에서 플레이로 위로 올라가서 놀려줘. 농락해. 에이, 에이, 진짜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메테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얼마 안 남았어. 어, 사십 점만 더 가면 되겠구만. 아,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아, 좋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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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태. 좋아. 자, 여기서 이제 브금 틀어주면 되는 거야. 다시 가죠. 좋았어. 아, 정말 쉽지 않군. 바로 가죠. 무슨 일이 있었나요? 기다렸다가 검으로 한번 후드려 패주고 여기서 투창으로 야마무리. 아주 좋아. 마무리 개꿀. 오케이. 악마의 편집이라뇨. 님들 편집 안 할 거예요. 님들 무슨 소리야. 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어. 안 죽고 자랐는데 무슨 어 님들 왜 갑자기 주작해요. 주작작 주작 주작작 주작. 어 님들 왜 갑자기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앞으로 가죠. 아다다다다다다 먹어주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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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이스. 바로 사백 점대까지 왔습니다. 플레이 바로 잡아주고. 자자 자 와요. 여기서 양날도끼로 잡아주면 되겠구만. 가라 양날도끼. 아, 쌍쌍바. 아, 안 잡히는 거 실화야? 됐어, 잡았어. 자, 용암맵 가서 투창 올인하고 오겠습니다. 가죠.
Nope. Nope. Nope.
플레일 몰빵이에요. 플레이 레벨 구. 좋아, 고양이 몽둥이 가자. 쌍쌍바 한번 써주고 다시 먹어주고 이러면 다시 새거가 되죠. 개꿀. 플레일로 잡겠습니다. 가라 고양이 몽둥이. 누가 더 센지 한번 보자. 어, 잠깐만, 이거 으, 쌍쌍맛! 야! 역시! 빠라바라바바바라바. 만렙? 야, 만렙인데 이게 안 죽어? 만렙인데? 아, 부활해? 나 억울해서, 나 억울해서 이거 포기 못해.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아, 편집이 없는 방송. 솔직한 밍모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케이!